자, 모든 재료를 다 넣고요.
모든 재료를 다 넣고요. 무쳐보고 있어요.
무쳐주고 있어요.
자, 이렇게 골고루 섞어주고 있어요.
또 씨를 제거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도 오이에서 물이 생기는 게 덜 할 거예요.
아래에서 위로, 위에서 아래로 조물조물 묻혀주고 있어요. 부추무침, 부추하고 오이 이렇게 무치면 맛있잖아요. 입맛 없을 때 또 먹으면 별미기도 하고요. 오이 또 씨를 제거하니까 두고두고 먹어도 물기가 너무 많이 생기지 않아서 참 좋은 것 같아요.
고요.
여러분도 오이 무침 만들 때 오이 씨를 한번 제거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.
깨소금을
자, 마무리로 저는 깨를 뿌렸습니다.
볼게요. 간만 한번 볼게요.
한번 먹어볼게요. 아삭아삭 맛있네요.
딱 맞네요.